이러한 머신러닝에도 여러 문제들이 존재했습니다. 부족한 학습 데이터 양과 나쁜 질의 데이터, 과적합을 통한 잘못된 결과를 반환하는 등 아직 해결되지 못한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온라인에는 너무나도 많은 양의 데이터들이 존재합니다. 다만 목적에 맞는 데이터를 획득하는 데 매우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머신러닝도 단점과 한계가 존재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머신러닝의 내부 개념인 딥러닝이라는 설계 단계가 연구되었습니다. 논리적인 문제를 풀어야 한다면 머신러닝보다 사람이 직접 모델을 만드는 것이 훨씬 높은 정확도를 가지게 됩니다. 다만 논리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문제에 머신러닝을 적용하면 사람이 직접 모델을 만드는 것보다 높은 정확도를 가지게 되죠. 딥러닝은 이러한 한계, 즉 논리적인 문제도 해결할 수 있도록 인간과 유사한 추론 방법을 수학적으로 표현하여 구현한 기술입니다. 그렇다면 딥러닝에 대한 정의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딥러닝 또는 심층학습이라 불리는 기계학습 알고리즘은 여러 가지 비선형 변환 기법을 통해서 높은 수준의 다량의 데이터나 복잡한 자료들 속에서 핵심적인 내용과 기능을 요약하는 작업을 수행합니다. 머신러닝의 한계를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하였으며 뇌 뉴런과 유사한 형태로 정보 입출력이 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낮은 수준부터 높은 수준까지 중요한 특징을 스스로 학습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으며 새로운 문제가 발생하여도 스스로 특징을 식별하고 학습한다는 점이 매우 중요한 특성입니다. 분류에 사용할 데이터를 스스로 학습하며 큰 틀에서 사람의 사고방식을 컴퓨터에게 가르치는 사람의 뇌가 학습 및 기억하는 메커니즘을 도식화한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딥러닝에 대해 이해하려면 사람에게 존재하는 뉴런이라는 신경세포에 대해 우선 이해해야 합니다. 뉴런은 각종 동물에게 들어있는 신경세포로 외부의 전달 물질을 세포체에 저장하고 있다가 자신의 용량을 넘어서게 되면 축삭돌기를 통해 외부로 전달 물질을 내보냅니다. 이를 더욱 자세하게 확인해 봤더니 인간이 새로운 것을 학습 및 기억하는 과정에서 뉴런과 뉴런을 연결하는 시냅스의 화학적 특성이 변하며 시냅스를 따라 흐르는 미세한 전기 신호의 전압값이 달라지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즉, 외부의 전달 물질을 뉴런에 입력하여 시냅스의 화학적 특성을 통해 전달된 물질이 어떤 물질인지 결과로 내보내는 형태라는 것이죠. 이러한 뉴런들이 인간의 뇌에는 약 1천억 개가 존재하며 초파리는 10만 개의 뉴런이 존재합니다.
뉴런들의 형태를 수학적으로 간단하게 표현할 경우 다음과 같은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입력층으로부터 들어오는 신호를 모두 더해서 내보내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형태에서는 고양이 인식 및 판단하기 위한 인공신경망 형태로 구성해 두었습니다. 들어온 신호들을 가중치가 더해져 고양이임을 표현하기 위한 값으로 변화합니다. 여기서 가중치란 고양이와 비슷한 형태를 가진 동물들은 매우 많습니다. 이를 구분하기 위해서 가중치라는 카테고리의 값을 곱하여 뉴런에 전달합니다. 또한 들어오는 신호들은 가중치와 더해져 고양이임을 표현하기 위한 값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고양이를 판단한다고 이야기했을 때 공학적으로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특정 숫자로 표현하고 시냅스 역할을 수행하는 W를 고양이를 표현하기 위한 값으로 변화합니다. 예시로 0.2, 0.4, 마이너스 0.2 수식으로 표현하게 될 다음과 같은 수식이 표현되며 고양이를 구분할 줄 아는 뇌세포를 인공으로 모델링하게 된 것입니다. ImageNet Large Scale Visual Recognition Challenge의 상위 5개 분류 작업에서 우승한 팀의 오류율을 보여줍니다. 이미지넷은 해당 챌린지에서는 대략 22,000개의 카테고리에 속하는 1,500만 개 이상의 레이블이 지정된 고해상도 이미지의 데이터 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웹에서 이미지를 수집하여 아마존의 Mechanical Turk가 크라우드 소싱 도구를 사용하여 라벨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2010년부터 Pascal Visual Object Challenge의 일환으로 ImageNet Large Scale Visual Recognition Challenge라는 연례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ILSVRC는 1000개의 범주 각각에 약 1000개의 이미지가 있는 이미지넷의 하위 집합을 사용합니다. 전체적으로 약 120만 개의 훈련 이미지, 5만 개의 검증 이미지, 15만 개의 테스트 이미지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연도에 대한 일반적인 도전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미지 분류, 이미지에 있는 객체의 클래스를 예측합니다. 단일 개체 현지화, 이미지 분류와 존재하는 각 개체의 한 예 주위에 경계 상자를 그립니다. 객체 감지, 이미지 분류와 존재하는 각 객체 주위에 경계 상자를 그립니다. 해당 그래프는 매년 상위 5개 분류 작업에서 우승한 팀의 오류율을 보여줍니다. 딥러닝이 나오기 시작한 2012년부터 급격하게 오류율이 줄어들었고 2017년에는 5팀의 오류율이 0.02 수준에 미치게 되었습니다. 머신러닝에 비해 오류율을 어떻게 급격하게 줄일 수 있었는지 딥러닝에 대해 이해해 보겠습니다.
딥러닝은 특정 데이터를 더욱 잘 처리할 수 있게 다양한 형태로 발전되어 왔습니다. CNN, RNN, LSTM 등 다양한 알고리즘이 생겨나게 되었고, 언어 분석, 사람 얼굴 생성, 이미지 분류 등 여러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언어 분석을 수행하는 알고리즘 RNN. 순환 신경망이라고 불리우는 RNN은 자연어 처리에 큰 가능성을 보여준 인기 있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RNN에 대해 이해해보자면 순차 정보를 사용하여 시간에 의존적이거나 순차적인 데이터 학습에 활용됩니다. 내부에 있는 순환 구조에 의해 현재 정보에 이전 정보가 스택 형태로 쌓이면서 정보 표현이 가능케 되는 알고리즘으로 정보가 끊임없이 갱신될 수 있습니다. 입력값을 받아 출력값을 만들고 해당 출력을 다시 입력으로 받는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성인식과 번역 등에 주로 사용됩니다. 두 번째, GAN, 일명 생산적 적대신경망이라 불리는 해당 알고리즘은 이미지를 생성할 때 사용되는 모델입니다. 그럴듯한 가짜를 만들어내는 모델로 경찰과 위조 지폐범으로 소개할 수 있습니다. 위조 지폐범은 위조 지폐를 지폐와 거의 비슷하게 구성합니다. 진짜 지폐로 속이고 사용할 수 있도록 말이죠. 경찰은 이 지폐가 진짜 지폐인지 위조 지폐인지 구분하려 합니다. 위조 지폐범과 경찰은 적대적인 관계에 있고, 위조 지폐범은 계속 위조 지폐를 생성하고 경찰은 진짜를 찾아내려고 하는 쫓고 쫓기는 과정이 반복되죠. 이 부분을 위조 지폐범과 경찰이 서로 위조 지폐를 생성하고 구분하는 것을 반복하는 min-max 게임이라 할 수 있습니다. GAN은 generator와 discriminator 두 개의 모델이 동시에 적대적인 과정으로 학습합니다. 생성자 G는 실제 데이터 분포를 학습하고 판별자 D는 원래의 데이터인지 생성자로부터 생성이 된 것인지 구분합니다. 생성자 G의 학습 과정은 이미지를 잘 생성해서 속일 확률을 높이고 판별자 D가 제대로 구분하는 확률을 높이는 두 플레이어의 min-max 게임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움직이는 숫자 이미지는 GAN을 통해서 숫자를 만들어내고 다시 판독하고 다시 생성하여 점차 깔끔한 숫자 형태를 뽑아냅니다. 이런 식으로 사람의 얼굴, 동물들, 여러 풍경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미지를 분류하는 CNN 알고리즘입니다. 현재 가장 널리 사용된 딥러닝 모델로 이미지의 공간 정보를 유지한 채 학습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CNN이 나오기 이전까지의 이미지 인식은 2차원으로 된 이미지를 1차원 배열로 바꾸어 학습시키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러한 형태는 많은 양의 학습 데이터가 필요하고 학습 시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또한 이미지가 회전하거나 움직이면 새로운 입력으로 데이터를 처리해줘야 합니다. 이미지의 특성을 이해하지 못하고 단순 1D 데이터로 학습하는 게 특징이었죠. 이러한 학습 방법은 공간 정보가 손실될 수밖에 없습니다. 단점을 보완하여 이미지의 공간 정보를 유지한 채 학습할 수 있는 모델이 바로 CNN입니다. 각 레이어의 입출력 데이터 형상을 유지하여 공간 정보가 손실되지 않아 이미지와 특징을 효과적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추출한 이미지들은 모여서 강화되어 pooling되는 레이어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3차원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convolution 과정을 거칠 때마다 5배의 이미지가 생성됩니다. 이렇게 되면 너무나도 많은 데이터를 들게 되므로 pooling 기법을 통해서 5배의 증가가 아니라 한 개의 이미지에 한 개의 출력을 만들어 동시에 기존 이미지의 패딩을 제거하여 크기를 줄이는 기술을 pooling이라고 합니다. 사람과 CNN은 이미지를 각자 어떤 식으로 이해하는지 살펴봅시다. 인간은 코끼리의 각 특징을 한눈에 보고 해당 이미지가 코끼리를 찍은 사진이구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눈, 코, 가죽 등 여러 가지 항목이 될 수 있죠. 이미지 인식 분야에서는 각 특징들을 찾기 위해서는 특징이 존재하는 모서리를 찾는 방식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어떤 특징인지 이해하기 위해 직사각형으로 범위를 그리는 형태이죠. 다음에 움직이는 이미지는 입력 데이터 5대5의 크기를 가진 사진을 CNN으로 feature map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CNN의 가장 기초적인 단계로 이미지를 구역별로 나누어 스캔을 하고 그 데이터를 3x3 형태로 저장합니다. 이런 식으로 저장된 feature map은 해당 이미지에 대한 특징을 가진 데이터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장된 feature map에서 이미지의 feature를 가져오기 위해 필터라는 값을 덮어 씌웁니다. 우측에 3x3로 이루어진 그림은 Sobel이라는 그림의 가로 세로를 뽑아낼 수 있는 필터입니다. 원본 이미지에 Sobel을 적용시켜 왼쪽에는 Sobel X를 적용시켜 세로선이 삭제되고 오른쪽에는 Sobel Y를 적용시켜 가로선이 삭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특정 필터를 씌워서 해당 필터에 해당하는 이미지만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
위와 같은 이미지 처리에서는 Sobel 필터와 같이 유명한 필터들을 직접 사용자가 찾아서 사용해야 했지만 CNN은 신경망에서 학습을 통해 자동으로 적합한 필터를 생성해준다는 것이 특이사항입니다. 또한 필터는 이미지의 특징을 찾아내기 위한 공용 파라미터로 일반적으로 4,4이나 3,3과 같은 정사각 행렬로 정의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 CNN 단계에서 이미지를 분석할 때 5x5였던 이미지 데이터가 3x3로 변경되는 모습을 확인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된다면 입력 데이터보다 출력 데이터가 작아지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패딩이라는 과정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측 그림과 같이 이미지를 0으로 둘러싸 5x5의 이미지의 출력 데이터가 5x5로 표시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죠. 물론 이미지에는 단순히 0을 덧붙인 형태이기 때문에 특징이나 분해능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아 제로 패딩이라고 불리웁니다. 하지만 이미지 크기를 그대로 유지한 채 연산을 지속적으로 수행하게 된다면 연산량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적당히 크기를 줄여 연산량을 낮추고 특정 feature를 강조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를 위해 pooling이라는 기법이 존재합니다. pooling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Max pooling과 평균 pooling, 최대값을 구하거나 평균을 구하는 방식으로 동작합니다. 일반적으로 pooling의 크기와 stride의 크기를 같게 설정하여 모든 원소가 한 번씩은 처리가 되도록 설정하여 이미지 크기와 연산량을 줄이고 특정 feature를 강조할 수 있는 형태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하나의 도식으로 표현하자면 다음과 같은 형태로 표현되게 됩니다. 원본 이미지로부터 특징들을 뽑아내고 pooling을 통해 연산량을 줄이고 특징은 살리는 과정을 반복하여 적당한 크기와 깊이를 가진 조각으로 분리시킵니다. 이런 식으로 stack 형태를 통해 max pooling layer, 필터, stride, padding을 조절하여 특징 추출 부분의 입력과 출력 크기를 계산하고 맞추는 작업으로 데이터가 분류되고 나면 다음과 같은 데이터 리스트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나온 결과를 표로 표현할 수 있으며 어떤 형태로 CNN 결과가 도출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